그만둬.
갑자기 물어봐서 기억을 못해서 그래요.
아니 그만두라고. 그게 자, 선생님 어려워요? 받은 다음 중고나 팔면 돼요. 그러니까 파시라고요. 왜 그래요 아저씨. 형원은 조각 상장 폐지래요. 형원이 머리 위에 누가 똥 쌌냐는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Hi. 오늘 7화까지 끝나고 인싸 오빠를 다시 시작했잖아요.
7화 촬영을 방금 마쳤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뭔가 이 스페셜하게 좀 선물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쫄랐어요.
선물을 또 드려야죠. 인싸 오빠답게.
예뻐요? 유튜브 인싸 오빠의 세 편이 나왔어요. 자, 1편 뭐예요?
그쵸, 세 편이 나왔죠. 자, 1편이 저희 사장님.
오, 자 2편.
저는 이제 고깃집 사장님이 됐고, 여기 엔터 사장님이 됐고.
2편. 2편.
자, 2편은 이제 그 어제 나온 게 3편이잖아요.
네, 오, 위험했어요.
어제 나온 게 이제 저희가 할아버지가 되었을
네. 네, 2편 뭐냐고요?
때였고,
2편 뭐냐고.
2편은 그거였잖아요. 아, 나 다 봤는데.
와, 진짜 너는 그만둬.
아니, 이게 아니, 지금 갑자기 물어봐서 기억을 못해서 그래요.
아니 그만두라고.
사장님, 교복 입었지, 교복.
학교. 네, 댓글을 다신 다음에 아무 댓글이든 상관없어요. 물론 악플이면 신고를 당하겠죠. 네. 어려워요?
저 같은 사람이 보면 어려울 수 있어요.
자, 어려우신 분들 자 지금부터 따라하세요. 업로드를 하실 때 이렇게 인싸 오빠 또는 해시태그 지마켓 또는 영어로 인싸 오빠 또는 지마켓을, 아니 어디에라고요? 이때요? 그게 잠 선생님도 어려워요? 저 반전 오바라고요? 다시 얘기해줄까요? 어려울 수 있어. 어려울 수 있어. 1등 애플워치.
오!
나도 없어. 나도 없네 애플워치.
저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아 나 애플워치 필요 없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받은 다음 중고나 팔면 돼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필요 없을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다른데 핸드폰 사용할 수도 있잖아요. 샤넬 달라고요? 오빠 시계는 안 되냐고요? 까르띠에 달라고요? 국산권 없냐고요? 에르메스. 애플워치에 사인이요? 그래요. 아니 하지 말자. 하면은 못 팔잖아. 그냥 보내드리자.
나 예전에 그거 본 적이 있어가지고 올라온 거.
아 진짜?
<laughs>
또 10분께는 스타벅스 쿠폰. 원래는 이제 4만원짜리를 말씀을 하셨는데 정이 없잖아요. 5만원으로. 쿠폰은
누가 사인하면 더 잘 팔린다고 하는데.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누가 사인하면 더 잘 팔린다고 하는데.
오빠 나 스타벅스 안 가. 그러니까 파시라고요. 아, 현금을 드릴 수는 없잖아요. 네? 알겠죠? 알게요? 알게 돼요? 알게?
알게가 뭐예요?
알게가 뭐냐는데요?
팔로우 8 가능한가? 친구가 많다고 뽑는 기준 아닙니다.
그쵸.
상관없어요. 네, 자세한 설명 고마워요. 저도 고마워요. 그러니까 공지 드린다고요. <laughs> 정리를 해서 드리겠습니다.
아마 이거 그 다음에 또 이제 제가 해보고 싶었던
그래요. 얘가 하루 종일 얘기를 하던 그 편을 했습니다.
하루 종일은 아니고 한 3일?
몇 번 했어요. 네, 제 기준 맨 위에 형원은 조각상. 아, 잠깐만요. 형원은 조각 상장 폐지네요. 아, 거짓말이고 형원은 조각상님. 박박 알아요?
뭐야?
짜짜 알아요?
대박 대박.
오, 짜짜. 짜짜?
짜짜? 짜증?
짜짜 배고프지 않나요?
짜증 짜증? 짜짜? 조금 조금!
짜짜 짝짝. 진짜 진짜.
아 진짜.
왜 그래요 아저씨?
진짜.
에? 여러분 몰라요?
부장님이 신세대 언어 잘한다고 하는 것 같대.
무슨 그런 댓글 없잖아요. 신고 좀 돼요? <laughs> 장난이고 카메라 못 써요. 화질이 좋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카메라 뭐예요?
FX.
FX3?
네.
FX3라고 합니다.
FX
렌즈는 뭐 어떤 걸로?
그냥 써요.
3.14 15 뭐 그런 걸로?
2479 다.
네, 그렇대요.
2479래요.
왜요?
<laughs> 누가 저보고 제 모자 보고 키세스 같다고. <laughs> 난 뭔 소린가 했어.
아, 케이스 태웠냐고요? 형이 새 모이 주고 왔냐는데요?
응?
민혁이 이렇게 보니까 동공 갈색이네. 네, 맞아요. 갈색이에요. 지금 머리도 약간 자연갈색이에요. 그래서 학교 다닐 때 선생님한테 많이 혼났어요. 근데 뭔가 그런 거 있죠. 진짜 자연갈색인데 혼나면 약간 그런 그 기분 좋은 거. 진짜 자연갈색 인정받은 것 같아서. 가디건 정보 좀 달라는데요? 골든구스요. 형원이 머리 위에 누가 똥 쌌냐는데. 신경 써서 어떻게 방송하겠어요?
네, 이렇게 또 꿀디를 위해서 준비해서.
아, 어쨌든 감사하대요.
<laughs> 예, 예. 모자 귀엽지 않아요?
귀여운데? 제 거요.
계속
컴포 배꼽 정보 달라고요? 아, 제가 배꼽이 나왔나봐요.
깜짝 놀랐어요. 현우
오빠 미용실 정보 좀요? 비덴부시요. 꼭다리 한 번만 눌러달라고요? 다 해드려요 저희는.
여러분이 행복하시다면.
예. 오빠 골모가 대대 엄지에 끼고 싶어 그러네. 귀여워. 유행하는 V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잘하죠 저희. 척하면 척이에요.
어우 아파. 왜 스티커 사진 시절이 보이냐? <laughs>
다행이다. 하두리까지 안 가서.
이거 할 때 손목 아프면 노화 진행되는 거래.
진짜로? 나 아픈데?
오, 나 아픈데? 어우, 아파. 아까 계속 그 누가 소라게를 자꾸 해달라 그래서 가기 전에 마지막 소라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거 저기 꼬꼬무 나갔잖아요. 그거 유튜브에 어제인가 오늘 업로드가 되었어요.
맞아요. 꼬꼬무 나왔죠.
유튜브 버전이.
꼭 챙겨봐주세요.
네, 챙겨 봐주세요.
인사드리세요.
그럼 안녕.